오늘 같이 은혜 나눌 말씀은 구약성경 스바냐서 삼 장 십사 절부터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천삼백팔 면 부분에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돌아가면서 한 절씩 교독하고 이십 절은 합독하겠습니다. 시온의 딸아 노래할지어다. 이스라엘아 기쁘게 부를지어다. 예루살렘 딸아 전심으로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여호와가 네 형벌을 제거하였고 네 원수를 쫓아냈으며 이스라엘 왕 여호와가 네 가운데 계시니 네가 다시는 화를 당할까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라.
그날에 사람이 예루살렘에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시온아 네 손을 늘어뜨리지 말라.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내가 절기로 말미암아 근심하는 자들을 모으리니 그들은 내게 속한 자라. 그들에게 지워진 짐이 치욕이 되었느니라.
그때 내가 너를 괴롭게 하는 자를 다 벌하고 저는 자를 구원하며 쫓겨난 자를 모으며 온 세상에서 수욕받는 자에게 칭찬과 명성을 얻게 하리라.
내가 그때에 너희를 이끌고 그때에 너희를 모을지라. 내가 너희 목전에서 너희의 사로잡힘을 돌이킬 때에 너희에게 천하 만민 가운데서 명성과 칭찬을 얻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우리는 낙심할 일이 많은 세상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언제부터 인간은 우리의 삶 가운데 삶의 기쁨을 잃어버렸고 삶의 노래를 잃어버린 채 소망 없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 우리를 향해서 다시금 인생의 노래 가운데로 초대하시는 말씀이 본문의 말씀입니다. 내가 너로 인해서 기뻐하며 노래하리라. 내가 너를 노래하는 인생이 되게 하리라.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노래입니다. 우리를 바라보며 부르시는 스바냐의 노래입니다. 역사는 우리를 향하여 부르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노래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 부르는 노래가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부르시는 노래가 역사의 노래이며 본문의 노래입니다.
그 먼 옛날 이사야 선지자는 이렇게 노래했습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인간은 하나님을 찬송하지도 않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도 않았습니다. 자신이 주인이 되어서 바벨탑을 쌓으며 살아왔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인간들을 심판하십니다. 그러나 언제나 심판은 거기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심판의 고통 속에서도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마음을 돌이키고 삶을 깨끗하게 한 백성들을 남겨두시어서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이어가셨습니다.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게 하시고 어떤 환경 속에서도 낙심하지 않고 좌절하지 않고 기뻐하며 노래하는 인생이 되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나타나게 하신 것이 하나님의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대가, 이 시대의 교회가 그 일을 감당해야 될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과 더불어 구원의 노래를 이 시대 가운데 부르시기를 원하셔서 이 자리에 부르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이 구원의 노래는 입이 있다고 부르는 것은 아닙니다. 그 마음속에 분명한 믿음이 있어야 노래가 나옵니다. 그 마음속에 분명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구구절절 흘러넘쳐야 노래가 나오는 것입니다. 비록 내 삶에 무거운 짐이 있을지라도 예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내 짐을 맡아주실 것을 믿는 믿음이 있을 때 신앙의 노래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늘 불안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인생입니다. 내일이 어떻게 펼쳐질지 알지 못하는 그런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하나님이 계심을 믿기에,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심을 믿기에 인생의 풍랑 가운데서도, 인생의 파도 한가운데서도 평안을 누릴 수 있고 찬양할 수 있는 것입니다. 누가복음에 보면 돌아온 탕자를 맞이해서 잔치를 베푸시는 아버지의 모습이 바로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오는 하나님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찬송을 회복하기 전에 꼭 먼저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탕자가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아버지께로 돌이킨 것처럼 우리도 우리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아버지께로 돌이켜야 합니다. 예나 지금이나 사람들은 사랑의 하나님에 대해서는 관심이 있습니다. 구원의 하나님에 대해서는 관심이 있습니다. 그러나 심판의 하나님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심판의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구원의 하나님도 사랑의 하나님도 알지 못한다는 겁니다. 수많은 선지자를 보내서 회개하고 돌아오라고 말씀하셨지만 그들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끝내 처절한 멸망과 심판을 받고 말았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늘 잊지 말아야 합니다. 주님의 보혈의 공로가 없다면, 십자가의 사랑이 없다면 우리 인생의 노래는 없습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고 감사하는 것이 신앙생활입니다. 그래서 신앙인이 불러야 될 노래는 내 노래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노래입니다. 주님의 노래입니다. 오늘도 예수님의 보혈로 깨끗하게 된 성도들을 통해서 그 구원의 노래를 부르시기를 원하셔서 이 자리에 우리를 부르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하나님의 심판을 경험한 자들을 통해서 깨끗하게 된 사람들을 통해서 회복을 노래하시는 장면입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회복에 있습니다. 십사 절 말씀에 보면 시온의 딸, 예루살렘의 딸이라는 표현은 믿는 자를 가리키죠. 오늘 하나님의 교회에 성도된 여러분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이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노래할지어다, 기뻐하며 노래할지어다, 전심으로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노래할지어다. 점점 더 강화되는 말씀이죠. 여기서 노래한다는 의미는 단순히 입을 벌린다는 의미를 넘어섭니다. 그것은 주체할 수 없는 기쁨으로 노래한다는 의미입니다. 우리가 불러야 될 노래가 이 노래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깨끗하게 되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깨달은 자만이 주체할 수 없는 기쁨 가운데 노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은 그리스도인이 어떤 존재인지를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노래하는 사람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어떤 사람이냐? 하나님이 주실 축복을 바라보면서 노래하는 사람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영원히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노래하고 즐거워하고 오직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찬양해야 되는 것일까요? 그 이유가 십오 절에서 십칠 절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원수를 제거하시고 형벌을 제거하셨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일차적으로 성도들을 압제하고 괴롭히는 모든 세력을 제거하신다는 의미입니다. 물론 앗수르와 바벨론을 가리킵니다. 그러나 본질적으로는 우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받아야 될 심판의 형벌을 제거하신다는 의미입니다. 내리지 않으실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삼 장 십칠 절 십팔 절에서는 이렇게 우리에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을 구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우리에게서 심판을 제거하시고 형벌을 제거하신 예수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우리에게 이렇게 소개하십니다. 이스라엘의 왕 여호와. 이스라엘의 왕 여호와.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내가 너희를 다스릴 것이다. 그러니 걱정하지 말라는 의미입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를 다스릴 것이다. 그러니 걱정하지 말라. 그러나 우리가 주목해야 될 진정한 의미는 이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진정한 왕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시다. 우리 인생의 진정한 왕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의 길과 여정 가운데는 많은 문제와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 문제와 어려움들이 의미하는 바는 정확하게 이 질문입니다. 누가 너의 인생의 진정한 주인이냐? 그 질문이 우리 인생의 문제 가운데, 아픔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녹여있는 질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물으시는 거예요. 누가 너의 인생의 진정한 왕이냐? 여러분의 대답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진정한 왕으로 입술로만이 아니라 삶으로 그렇게 고백되어질 때 우리의 인생은 평안을 누립니다. 기쁨을 누립니다. 강합니다. 노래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내 인생의 왕으로, 예수님을 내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사람은 결코 두려움이 없습니다. 비록 예측할 수 없는 미래로 말미암아서 삶의 어둠이 있을지라도 그 어두움 한가운데서 평안을 누리며 노래하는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또 심판을 제거하시고 형벌을 우리에게서 제거하신 하나님께서 더 큰 축복을 우리에게 주시는데, 그 더 큰 축복이 무슨 축복이냐면 우리 가운데 계시는 축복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것을 이사야 선지자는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에서 노래했고, 마태복음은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에서 이렇게 노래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축복도 크지만 그보다 더 큰 축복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천국에 대한 소망이 있으시죠? 천국이 어느 곳입니까? 하나님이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시는 곳입니다. 그리고 천국에 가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눈에서 눈물을 닦아주십니다. 이 말은 우리의 고통, 우리의 아픔, 우리의 괴로움을 다 아신다는 얘기입니다. 이 말은 더 자세히 보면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어려움을, 우리의 문제를, 우리의 고통을, 우리의 아픔을 다 헤아리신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눈물을 닦아주시는 겁니다. 사람은 몰라주어도 하나님은 기억하시고 알아주시는 겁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와 함께 계시고 앞으로도 영원히 우리를 떠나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시겠다는 표현입니다. 이런 하나님을 다윗은 알았기에 시편 이십삼 편 사 절에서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아멘. 아름답죠? 이 시가 아름다운 것은 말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 시가 궁궐에서 지은 시가 아닙니다. 사무실 책상에서 지은 시가 아닙니다. 쫓기면서 도망하는 신세였지만, 내일이 바라보이지 않는 불투명한 인생이었지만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나와 지키실 것을, 동행하실 것을 믿기에 부른 믿음의 노래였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이런 노래를 불러야 될 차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내 인생을 주관하십니다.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가십니다. 여러분을 통해서 구원의 노래를 이 지역과 시대 가운데 나타내기를 원하십니다. 십육 절 말씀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마라. 네 손을 늘어뜨리지 마라. 지난주에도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두려워하지 말라. 낙심하지 말라. 손을 내리지 말라고 말씀드렸죠. 낙심하지 말라는 의미입니다. 어떤 환경으로 말미암아서, 어떤 조건으로 말미암아서 내 손을 늘어뜨리지 말라. 누구에게 말씀하시는 겁니까? 예루살렘에 말씀하시는 거예요. 택하신 백성인 여러분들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신앙의 길을 걸어가다 보면 우리의 손을 늘어뜨리게 하는, 늘어뜨리게 만드는 많은 사건들이 있습니다. 질병의 문제가 우리를 낙심되게 합니다.
사업의 문제도 우리의 손을 늘어뜨리게 할 때가 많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자녀들도 우리의 손을 늘어뜨리게 할 때가 많습니다. 부모의 문제도 우리의 손을 늘어뜨리게 할 때가 많습니다. 한치 앞도 바라보이지 않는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밖에도 우리의 손을 늘어뜨리게 하는 소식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계시기에, 우리와 함께 하시기에 두려워하지 말라고 권면하시는 말씀입니다. 근데 이 말씀은 더 깊은 뜻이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 하나님을 내 인생의 진정한 왕으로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경외하며 살아갈 때 어떤 두려움도 우리의 마음을 빼앗아갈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진정한 평안과 기쁨을 누리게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며 살아가십시오. 십칠 절에서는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될 이유가 더 확대되고 있습니다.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시라. 여러분, 이 표현은 하나님께서 나를 그러한 믿음의 사람으로, 노래하는 신앙인으로 만들어 가시겠다는 의지적인 표현입니다. 그러니 내가 조금 부족하더라도, 능력이 없더라도, 지식이 모자라다 하더라도 걱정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채우십니다. 하나님께서 싸우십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기쁨을 이렇게 표현하시는 겁니다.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로다. 이것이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신앙인을 향하신 아버지의 마음이고 아버지의 노래입니다. 한때는 진노의 백성이었습니다. 한때는 심판의 대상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보혈로 용서받고 거룩하게 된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사랑하시고 기뻐하신다는 말씀입니다. 너를 잠잠히 사랑하신다 라는 표현은 사랑 안에서 기뻐하신다는 거거든요. 여러분, 우리의 사랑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항상 부족합니다. 아쉬울 때가 많습니다. 조금 더 사랑해 줄 걸, 조금 더 사랑해 줄 걸. 아쉽죠. 결핍이 되죠. 근데 여기서 잠잠이라는 말은 아쉬움이 없는 거예요. 넉넉한 겁니다. 완전한 겁니다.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이 넉넉하다, 완전하다, 부족함이 없다, 아쉬움이 없으시다. 이 하나님이 우리를 바라보는 노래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사랑을 나타내신 것입니다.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셨고 십자가의 물과 피를 아낌없이 우리를 위해서 쏟아 부어주신 그 사랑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은 이 스바냐 삼 장 십칠 절과 같이 읽어지는 말씀이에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제 이런 질문을 던질 수 있습니다. 왜 나의 신앙에는 책임감과 의무감의 차원에만 머물러 있는 것일까? 왜 내 신앙은 노래하는 대로 나가지 못하는 것일까? 어떻게 하면 우리의 인생이 노래하는 인생이 될까요? 이 사랑을 알아야 합니다. 이 사랑 속으로 들어가면 됩니다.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으로 십자가의 보혈 안으로 들어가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의 가장 큰 힘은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을, 하나님께서 나를 만들어 가심을, 사랑의 하나님께서 나를 세워 가심을 믿는 것입니다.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의 사랑을 믿지 못하면 십팔 절에서 이십 절 말씀은 반복해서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절기로 말미암아 근심하는 자들을 모으신다라는 말씀은 이방 땅에 노예로 끌려가서 절기를 지킬 수 없는 슬픔을 이제는 해결해 주신다는 말씀이, 마음껏 성전에 나가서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하실 것이다. 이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과거의 애굽에서 가나안 땅으로 이끄셨듯이 지금 포로된 곳에서 가나안 땅으로 이끄신다는 말씀이기도 하지만, 오늘 우리를 향해서는 아무리 큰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과거의 내 삶 가운데 어떤 아픔이 있다 할지라도 보혈의 공로를 의지해서 하나님께 구하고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실 뿐만 아니라 회복시키시고 그 고통과 슬픔이 바뀌어 칭찬과 명성이 되게 하시고 축복의 통로로 세우시겠다는 하나님의 노래가 이 본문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일평생 살아가시면서 꼭 기억해야 될 단어가 그때라는 단어예요. 하나님의 때를 말하는 거죠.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우리를 고통스럽게 하는 현실들이 많습니다. 우리는 기도합니다. 하나님, 빨리 고통을 제거해 달라고. 그러면서 한편에는 이런 의심이 생깁니다. 하나님이 왜 빨리 고통을 제거해 주지 않으실까? 어떤 사람들은 조롱합니다. 네가 믿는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핍박도 합니다. 그때 우리의 손을 늘어뜨릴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낙심하지 마십시오. 반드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 일하십니다. 역사하십니다. 그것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노래하며 나가십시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저는 자를 구원하신다. 쫓겨난 자를 모으신다. 온 세상에서 고통받는 하나님의 백성에게 그 고통과 조롱과 핍박을 칭찬과 명성으로 바꾸어 주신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믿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첫 번째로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택하신 백성을 모든 곤경과 어려움에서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하나님을 향한 사랑의 마음보다 하나님께서 나를 향하신 사랑의 마음이 훨씬 크고 절박합니다. 이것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혼자 속상해하지 마십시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기죽지 마십시오. 당당하게 살아가십시오. 이것이 여러분을 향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계시고 우리를 통해서 구원의 노래를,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을 노래하고 싶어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세 번째, 하나님은 우리를 잠잠히 사랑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완전합니다. 제한이 없습니다. 변함이 없으십니다. 우리 인생에 너무 늦은 때는 없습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시금 용기를 주시는 말씀입니다. 실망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다시 한번 일어서라. 그리고 하나님의 노래가 되라고 우리를 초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의 삶이 아무리 고통스럽고 어렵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경외한다면 그 고통 너머를 바라보고 하나님을 노래하는 인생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현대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건강을 제일 목표로 살아갑니다. 삶의 질이 인생의 목표입니다. 조금 더 좋은 삶의 질을 누리기 위해서 그걸 목표로 살아갑니다. 조금 더 나아가면 기쁘게 살아가는 것을 삶의 목표로 삼고 살아갑니다. 그런데 오늘 스바냐는 이런 차원과는 다른 삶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건강과 기쁨이 인생의 목표가 아니고 이 시대의 수많은 사람들의 구원이 인생의 목표를 둔 삶, 그 삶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노래를 부르는 삶으로 우리를 초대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 개인이 잘되고 건강하고 기쁜 것도 좋습니다. 그런 삶을 살아가십시오. 그러나 그것을 넘어서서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질 것을 바라보고 기도함으로 즐거워하고 기쁨을 누리는 신앙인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이 스바냐서를 우리에게 주신 그 목적은 우리와 우리 교회가 스바냐가 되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스바냐라는 이름의 뜻은 숨김을 얻은 자다, 남은 자란 뜻입니다. 다시 말하면 신앙을 지킨 사람을 말합니다. 심판이 와도 걱정이 없는 사람을 말합니다. 비록 어렵고 힘든 시대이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시대의 스바냐가 되어서 축복의 통로가 되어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세상의 가치관과 문화를 따르고 힘들다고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타협하거나 신앙의 성장과 성숙을 포기한다면 이 시대의 스바냐가 되기를 포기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부르는 찬양의 가사 중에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내 인생 여정 끝내어 강 건너 저편 이를 때 하늘문 향해 외치리. 그때 외치는 찬송의 내용이 예수님 나를 인도하셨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탕자를 맞이하러 나온 아버지처럼 뛰어나오실 겁니다. 우리 한국식의 표현으로 하면 버선발로 뛰어나오실 겁니다. 그리고 우리를 안고 기뻐하실 겁니다. 잔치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상상만 해도 가슴이 울리지 않습니까? 그날을 바라보며 진실하게 사십시오. 성실하게 사십시오. 마지막 날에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 칭찬받고 하나님께 숨김을 얻는 이 시대의 스바냐가 되어서 가정과 일터와 이웃에서 노래하며 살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되 우리의 죄를 십자가의 보혈로 씻으시고 영원한 심판에서 건져주시기까지 사랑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저희는 이러한 사랑을 받을 가치가 전혀 없는 사람입니다. 그러함에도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시는 것은 오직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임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이제는 우리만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도 그리스도를 전하여 그들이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되도록 신실하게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께서 온 세상의 주인이심을 온 세상이 인정할 그날을 바라보며 때론 어렵고 힘들어도 우리 인생 너머를 바라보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택하신 백성들을 위하여 평화와 기쁨과 노래가 넘쳐날 미래를 준비하고 계심을 바라보며 감사하며 살아가는 인생 되게 하옵소서. 시대가 너무 어렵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어려운 삶의 현장과 시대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통해 역사를 이루어 가심을 믿고 이 시간 현재 너머에 있는 놀라운 미래를 바라보며 기쁨과 평안으로 살아가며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나타내는 노래하는 성도 되게 하옵소서. 이 땅과 이 시대의 스바냐로 노래하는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병석에 있는 환우들 그 인생을 만나주시고 치료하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낙담하고 실망하여 주저앉아 있는 영혼들 일어서게 하여 주옵소서. 물질로 말미암아 고통하는 영혼들 물질의 문이 열리게 하시고 학업 가운데 있는 자녀들에게는 지혜와 명철을 더하여 주옵소서. 관계에 어려움이 있는 성도에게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과 사랑을 주셔서 관계가 회복되고 인생의 지경이 넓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구월이 마지막 주간입니다. 이 한 주도 잘 마무리하고 새로운 시월도 예배하는 가정이 되어 가정이 화목하고 행복하게 하시고 우리 교회가 모이기를 힘쓰고 흩어지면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감당하는 복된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시정을 이끄시는 시장님과 나라와 민족을 이끌어가는 대통령과 위정자들에게 국민을 존경하는 마음과 지혜와 명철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원근 각처에 나가 있는 성도님들 어느 곳에 있든지 불꽃 같은 눈으로 지켜 주옵시며 특별히 군에 있는 자녀들 평안으로 지켜 주시옵소서. 세계 열방이 평화하게 하시고 선교사님들이 마음 놓고 선교할 수 있는 환경과 길이 속히 열려지게 하옵소서. 우리 앞에 놓여있는 한 주도 믿음 안에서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삶이 되게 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